안녕하세요, 드로이센입니다. 자, 비행기 탈 필요가 있을 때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뭘까요? 맞습니다. 표를 사야 하죠. 그럼 비행기 표는 어디서 팔까요? 어디에서 사는 게 가장 이득일까요? 우선 첫 번째로는 항공사에서 직접 구매하는 거겠죠. 전화를 해서 필요한 시간대와 가격의 항공권을 확인하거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직접 검색을 해본 뒤 인터넷 결제를 통해 구매하는 이런 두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최근엔 외항사들도 홈페이지에 한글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에 어려움이 아마 없으실 겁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일단 항공권의 가격이나 조건 등의 모든 사항을 원래 있는 그대로 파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또한 비행기 탑승과 관련한 사항 중에서 문제가 생겼을 경우 처리하기가 가장 간편하고 명확하기도 하죠. 단점은 가격 비교가 어렵습니다. 이왕이면 더 경쟁력 있는 항공권을 구매해야 할 텐데 그 항공사의 항공권만 보이기 때문에 딱히 특정 항공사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면 다른 항공사와의 가격 비교를 직접 일일이 다 찾아봐야 한다는 점이 매우 번거롭겠죠. 두 번째로는 여행사에서 구매하는 겁니다. 여행사라고 하면 사업자 등록을 여행업으로 해놓은 곳들입니다. 말 그대로 여행사의 이름을 달고 있는 곳들이며 인터넷상이 아닌 오프라인에서도 영업을 하고 있는 그런 곳들이죠. 보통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뭐뭐 여행사, 뭐뭐 투어, 뭐뭐 트래블 등등등 이런 곳들이 바로 여행사죠. 물론 이것도 전화를 통하거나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구매하는 걸로 방법적인 부분은 항공사와 같습니다만 여행사만의 장점으로는 역시 항공사별 가격 비교가 잘 되어 있다는 거겠죠. 가장 저렴한 요금부터 비싼 요금까지 시간대별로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상황에선 항공사의 사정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도 여행사에서 먼저 해결을 해주고 이후에 항공사와 따로 회사끼리 정산을 해서 환불 금액 등을 처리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도 장점이겠죠. 또 각 항공사들이 판매 증진을 위한 특가를 제일 먼저 넘겨주는 곳이기에 특가의 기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 보자면 아무래도 항공권의 유통사 중 한 곳이기 때문에 항공권에 대한 일관된 정책을 보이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수수료 부분을 보자면 그냥 항공사에서 부과하는 수수료만 받는 여행사가 있는가 하면 자신들의 수수료를 합산해서 부과하는 곳 등 각사의 정책마다 모두 달라지겠죠. 또한 일부 소수 여행사들 중에선 문제가 생겼을 때 항공사의 환불이나 수수료 면제 조건 등을 그대로 승객들에게 전달하지 않는 곳도 일부 있어서 승객과 항공사 사이에서의 혼란 제공의 원인이 될 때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메타서치 방식의 항공권 판매사입니다. 항공권 판매는 모든 형태의 판매사들이 온라인, 즉 인터넷상에서 구매가 가능하게 해 놓았지만 여행사와는 달리 이들은 오프라인 판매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게 인터넷상에서 메타서치 방식, 다른 곳의 시스템을 끌어와서 그 데이터를 보여주는 방식으로 판매를 하는 곳들을 말하는 겁니다. 네이버나 스카이스캐너 등이 그런 곳이며, 호텔까지 보자면 익스피디아나 트립닷컴, 호텔스닷컴, 아고다 등등등 굉장히 많죠. 장점이라면 이 역시 여러 가격을 비교해보기 쉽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렴한 요금도 많이 나오죠. 하지만 단점이라면 일단 문제가 생겼을 때 환불 등의 절차가 너무 까다롭습니다. 심지어 예약하기는 핸드폰 등의 모바일로 쉽게 되는데 예약 취소는 모바일에선 불가능하게 해놓아 컴퓨터로 접속하지 않으면 취소를 못하는 등 같지 않은 장난질을 쳐놓은 곳도 있죠. 특히 국내에서 영업사무실을 두지 않은 곳들을 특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가끔 어떤 곳은 항공사에서 환불이 되어 돈이 본인들에게 넘어갔는데도 승객들에게 이 환불금을 넘겨주지 않아 문제가 된 곳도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온라인 카페 등이 있습니다. 네이버나 다음 카페 등에 보면 실제 한국의 판매점을 운영하고 있지 않은데 특정 항공권을 싸게 판매하고 있는 곳들을 볼 수 있어요. 자, 이건 여행사가 홍보나 고객 관리를 위해 만든 카페랑은 전혀 다릅니다. 혼동하시면 안 돼요. 솔직히 이건 장단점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비추입니다. 카페 내에서 판매하는 것들은 보증을 할 수 없을 뿐더러 문제가 생겨도 보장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 카페가 항공권 판매에 허가가 난 곳인지 아닌지도 모르는데 무작정 싼 가격만 보고 구매를 하는 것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리고 이런 항공권 중에선 일개 업자가 외국 항공사 본사에 뒷거래를 해서 슬쩍 받아낸 요금으로 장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동남아 항공사 쪽에 그런 부분이 많죠. 뭐 한마디로 버젓이 여행사인 것처럼 이름을 걸어놓고 개인이 그냥 장사를 하는 겁니다. 여행사도 아니고 항공사도 아니기에 문제가 생겼을 때 보장을 해줄 수 있는 장치가 전혀 없다고 봐야 돼요. 특히 홈페이지, 사업자 등록의 여부 등을 잘 확인해 봐야 하고요. 결정적으로 현금만 받는다면 특히 의심해 봐야겠죠. 개인이 아니라 회사로서 여행업을 정상적으로 운영을 한다면 인터넷 카페를 메인으로 영업을 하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항공권을 판매하고 있는 각 판매사들을 살펴봤는데요. 이 중에서 본인이 가장 마음에 드는 판매사를 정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 중에서 각 계열을 하나씩 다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항공사의 경우 많은 항공사들이 본사 차원에서 자사 사이트의 경쟁력을 올리기 위해 특별 요금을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행사에는 없는 특가가 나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여행사의 경우 여행사만 쓸 수 있는 특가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항공사에서 준 요금인데 항공사 본인들은 판매하지 못하고 여행사에서만 판매 가능하게끔 규정을 걸어서 나오는 특가들도 있다는 거죠. 자, 메타서치 방식의 온라인 판매사들, 그들의 본사와 항공사 본사 사이에서 스페셜 딜이 맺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엔 또 그들만의 특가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각각의 카테고리들 중 한 업체씩은 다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 그런데 무조건 싼 항공권만 구매해야 하는 걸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많은 판매사가 올려놓은 수많은 항공권 중에 어떤 항공권을 골라야 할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드로이센이었습니다.